프리뷰 때 뭐 리뷰까지 따당! 따당으로 그냥 따당 맞으면 그냥, 응? 아, 자, 바로 돌아왔습니다. 어, 자, 파블로비치 대 아스피날 경기 리뷰. 바로 그냥 경기 보시면서 할 말이 이거는 별로 없어. 리뷰할 것도 없어. 프리뷰 때 뭐 리뷰까지 따당! 따당으로 그냥 따당 맞으면 그냥, 응? 자, 그냥 경기 한번 빨리 보실게요. 리뷰할 것도 없다. 요거는 그냥. 자, 일 라운드 시작했고요. 아, 경쾌하죠. 저게 무슨 헤비급의 움직임입니까? 이제 ROAD FC 밴텀급의 움직임이지, 진짜로. 아니, 로드 에프씨를 막 무시하고 막 평가절하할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ROAD FC 밴텀급의 속도잖아. 자, 보실게요 한번. 자, 처음에 이제 아스피날이 한번 레프트가 한번 살짝 걸리죠. 살짝 걸리니까 이제 오우, 야, 씨발, 이거 정신 바짝 차린 거야. 정신 이제 바짝 차리면서 이제 집중하는 거죠. 잽 한번 던져주고, 자, 킥 한번 차주고, 미들킥 한번 킥 차주고, 자, 앞손 싸움 계속 해주고, 자, 여기에서 이 움직임, 어? 자, 저 움직임이 어디서 나온 거냐? 어? 타이슨 퓨리랑 스파링을 하면서, 또 타이슨 퓨리의 스파링 파트너죠. 타이슨 퓨리랑 스파링을 하면서 나온 저 동작, 어, 배운 거겠지. 자, 그리고 또 카프 킥. 자, 여기서 따당! 아, 사이드 돌다가 따당 하고 맥이잖아. 요게 지금 박자를 쪼갠 거란 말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게 아닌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거란 말이야. 이해되셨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엇박이지, 엇박. 이 엇박을 기가 막히게 지금 쪼갠 거다. 파블로비치가 혹 했을 때, 혹 했을 때 이미 요거 한 대 맞고 있었던 타이밍인 거야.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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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야, 요거. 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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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을 때 이미 맞은 거야. 피할 수가 없지. 아, 이거는 뭐 이렇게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반응을 하기 힘들 정도로 빨랐다. 이 엇박으로 타격을 넣는 스킬이 진짜 미쳤다. 야, 이런 식으로 엇박으로 공격을 넣어서 이기는 경기, 그러니까 생각보다 꽤 됩니다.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이제 어떤 경기냐면, 옛날에 이제 정찬성 선수나 마크 오민 경기, 그런 경기도 이제 엇박으로 카운터가 들어간 거고, 그리고 마에스트로 김동현 선수랑 고미 타카노리 선수도 그런 식으로 좀 타격이 들어갔었고, 이게 좀 박자를 쪼갠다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이 엇박으로 쳐버리면 상대방들이 좀 반응을 못하고 타격을 허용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무튼 토마 아스피날의 테크닉이 좀 넘사였다. 그리고 레슬링으로 갔어도 아스피날이 이겼을 거야. 레슬링으로 갔어도. 근데 굳이 타격으로 이길 수가 있는데 힘들게 힘들게 경기를 길게 끌고 갈 필요는 없죠, 아스피날 입장에서. 왜냐면 타격 상성이 좋으니까. 자, 이 경기에 대해서도 또 총평을 하자면 파블로비치는 열 번 싸워도 아스피날한테 열 번 다 진다. 음, 그 정도로 좀 상성이 안 좋다. 아, 이렇게 좀 총평을 하면서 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할 얘기가 별로 없어. 할 얘기도 별로 없고 또 이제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빠가지고 타임머신을 또 반납을 하러 가야 돼서 어, 타임머신 또 제가 삼십 분까지 반납하러 가야 돼가지고 빨리 준비를 하고 어, 나가봐야 되니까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구 연승 이제 성공했죠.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이 하나 남은 거는 뭐 코빙턴 에드워즈 경기로는 안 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그 경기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내가 맞춰봐야 뭐 김승현 대단하다 뭐 이렇게 인정을 안 할 것 같아서 토프리아 대 볼카노프스키 경기로 십 연승 딱 채우고 다시 컨셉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덜렁!